진행해볼까요?
아, 이 다음 진행은 뭐죠?
이어서? 있어요.
<laughs> 네.
이제 성규 선배님 모셨는데 또 그냥 보내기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가 간단히 코너를 준비해왔습니다.
네네. 어떤 코너입니까?
이수정에 관련된 문제를 맞추는 코너인데 정답을 맞추면 여기 오만 원을 드리고요.
어, 네. 돈이요?
네.
어, <laughs>
드리, <laughs> 드리고요.
아, 획기적인데?
그쵸? 칠, 네, 진짜 드려요.
진짜 돈을 주네요. 오케이.
지금까지 한 분 빼고 다 타가셨어요.
이야, 한 분 누구예요?
성 와이씨라고 골든차일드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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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오셨는데 틀리셨고요.
아, 알죠, 알죠. 성윤이. 어, 네.
틀려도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놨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자, 문제 풀어보시겠습니까?
네.
수퀴즈?
뭐요?
수, 수정이잖아요.
네.
수퀴즈?
아, 스퀴즈. 뭐, 아, 뭐, 뭐요?
할 거면 뭐 yes 아니면 no. 수퀴즈?
Yes.
자, 내보도록 할게요.
네. 저 물 좀 먹어도 돼요?
자, 어, 마, 이거, 이거 새 거 드세요, 새 거.
말을 너무 많이 했네. 네?
네. 어디, 어디, 어디?
구나.
아, 뭐, 둘 중에 뭐 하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좀 엎질렀는데 괜찮, 괜찮아요?
춤 안 춥니까?
어.
응.
좀 쳐주시면 안 돼요? <laughs>
춤이요? 다음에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게스트분들 중에 저와 가장 인연이 오래된 선배님이신데요.
네, 그렇죠.
과연 맞추실 것인지. 러블리즈 프리 데뷔 비디오에서 연습생 기간 동안 내내 신어 다 낡고 뜯어진 이수정의 신발이 화제였습니다. 데뷔 후 선배 김성규가 이수정에게 새 운동화를 선물하고 응원을 건넸다는 훈훈한 미담이 전해지기도 했었는데요.
아, 그런 적이 있었네, 내가.
맞아요. 그때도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그런데 나한테 변했다 그랬어?
내가, 내가, 내가 이상했어요.
야.
제가 이상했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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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이상했어요. 지금은 달라졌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다면 이수정의 신발 사이즈는?
기회가 몇 번 있죠?
기회는 이제 고민은 충분히 하셔도 되고 기회는 한 번입니다. 자, 준비되면 정답을 외쳐주시면 돼요.
발이 좀 큰데? 이백사십오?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럴 리가 없잖아. 이건 그냥 저 혼잣말이었어. 그럴 리가 없잖아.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백삼십오? 승범이 형 되게 크게 웃으시네요. 이백삼십? 어이? 아니에요? 아, 나 사실 여자 발 사이즈를 몰라요. 보통 평균만 알려줘. 그럼 평균이 어느 정도야?
평균이 뭐 몇이죠, 여러분?
사십?
사십?
삼십, 사십? 어.
사십, 사십.
근데 내가 왜 삼십오 했는데 다 에이 이러는 거야?
오.
뭐가 잘못된 거죠?
<laughs>
삼십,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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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이십, 이백이십오, 이백이십, 이백삼십, 이백삼십오, 이백이십.
아니, 뭐 경매, <laughs> 경매하세요?
아, 표정 보려고 했는데.
<laughs> 아니, 나도 순간 경매장에 온 줄 알았어. 네.
한 이백이십?
뭐, 뭐, 뭘로 하실 거예요? 정하시, 이제 하실 거예요?
네.
정, 정하셨어요?
네.
자, 정답은?
정답은 이백이십오.
자, 과연 이백이십오가 맞을 것인지. 바꿀 기회 드릴까요?
네.
드리겠습니다.
이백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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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하나로 딱 정해주세요. 자, 이십, 이백이십.
아니, 정, 이백이십이라니까? 어.
정답은?
이백이십.
이백이십.
어.
바꾸시겠어요?
네. 어, 모르겠어.
이, 이분도 한 1시간 있다 가실 것 같은데. <laughs>
이백십오? 그러니까. 아, 아닐 것 같더라고요. 저도. 무조건 이백이십이지. 이백이십오? 저 모르겠어.
평소에 좀 우유부단하신가요?
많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제가 이런 걸 하, 이게 너무 이거는 그냥 내가 찍어야 되는 문제라서.
음.
왜냐면 아무리 친해도 발 사이즈를 서로 알고 있진 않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 맞잖아.
그쵸.
엄마 발 사이즈도 내가 모르는데.
그, 어? 난 엄마 발 사이즈 아는데.
아, 나는 그러니까 <laughs> 좀 더 가정적으로 살려고 했어.
<laughs> 네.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잘못, 아, 그렇죠?
엄마인데?
저, 저도 알아요.
<laughs>
그럼 이백이십, 이백이십,
이백이십? 자, 바꾸시겠어요?
이백이십오. 이건 제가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듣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백이십오,
자, 마지막입니다. 이제 한 개 딱 골라서 이제 이, 화나셨어요?
이십오. 아니요. 원래 표정이 그래요.
<laughs> 화나신 줄 알고. 자, 정답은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오.
아닌가 보다.
어떡해요? 뭐, 딴 거 하실래요?
지금 갖고 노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전 맞추게 하고 싶어서. 좋은 거
그럼 up인지 다운인지만 말해주세요. Up, down. 이건 말해줄 수 있잖아.
말해줄 수 없어요. 오늘부터 힌트가 아예 없기로 딱 진짜 어제부로 확실히 했거든요.
그럼 정답인가 본데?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오? 안 바꾸세요, 이제?
네.
오케이. 자, 이수정의 신발 사이즈는 이백삼십이 아닌 이백이십오였습니다. 와.
많이 기뻐 보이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여기요.
고맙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로 아, 이거 못 쓰겠는데요?
네, 아우.
너무 기분 좋아서.
아, 그래요?
네, 이거는 집에다가 이렇게 저기 뭐야 잘 모셔놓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네.
복돈이니까, 네, 갖고 계시면 다 잘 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복돈이군요.
네네네.
복돈이었구나.
네.
오케이. 복을 얻어가네요.
네. 킹키부츠도 잘 되시고, 네, 네, 꼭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